예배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올 때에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 보낸 편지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에 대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우리 삶으로 드리는 예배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자리에서 경험한 하나님 임재와 역사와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구현하며 사는지, 그래서 삶이 예배가 되는지를 주목하십니다. 우리에겐 당연하지만요, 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배 드리는 일이 어려웠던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 보니 어떤 분들은 예배 생활이 무너진 분도 계시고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신앙생활에서는 하나님을 그 사람이 얼마나 잘 만나고 하나님과 관계가 건강했는가가 그 사람의 삶을 평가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께 은혜와 복을 받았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이것을 노래로 고백한 사람, 이것을 말씀으로 풀어낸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시편 84편의 저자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그들은 잠시 삶의 자리를 멈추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위하여 순례의 길을 떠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요, 순례의 길에서 만나는 순례자들끼리 서로 인사합니다. 그게 바로 예배자들끼리 할 수 있는 은혜인 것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어렵기에, 힘들기에 그런 분들이 함께 예배당에서 만나면 서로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집에 사는 사람들, 성전 가까이에서 사는 사람들이 누리는 복이 무엇이냐면 원할 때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자리로 뛰어들어오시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샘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시편 기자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그것이 복된 삶이라고 결론 내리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2025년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 보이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